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 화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욥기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본문은 욥이 하나님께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하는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고난의 원인은 하나님만 아신다는 것과 고난의 때에도 하나님은 내 편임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고난의 원인은 하나님만 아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 보시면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욥은 자신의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다 했습니다. 곤비하다라는 뜻은 힘이 다 빠져버리고 혼란케 된 상태를 말합니다. 재산과 자녀를 다 잃고 몸에 질병까지 얻게 된 상황에서 욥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을 다 상실했습니다. 사람이 살려면 힘이 있어야 합니다. 걷고 생활하는데도 힘이 있어야 하고 바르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기 위해서도 힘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욥은 내 영혼이 사는데 필요한 힘을 다 소진해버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잘 참았는데 이제는 자신의 고난에 대해 참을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하였습니다. 욥은 지속되는 고난으로 인해 곤비해져서 몸도 마음도 영혼도 서 있을 수 없어서 불평을 토로하고 괴로움을 토해내고 있습니다. 입만 열면 힘들다 힘들다 하고 죽겠다 죽겠다 하시는 분들은 마음이 곤비한 분들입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욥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 마음을 내려놓고 토해내야 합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에 보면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내려놓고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욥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마음을 토해 놓은 것은 잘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문 이 절에 보시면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라고 하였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왜 무슨 이유로 자신에게 고난을 주시는지를 알게 해달라고 묻고 있습니다.
고난의 이유를 알고 나면 훨씬 더 쉽게 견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욥과 욥의 친구들은 욥의 고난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밝히기 위해서 삼 장부터 계속해서 변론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욥이나 그의 친구들, 그 고난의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어떤 고난들은 이유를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그 이유를 알려주시지 않으시는 고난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유를 알지 못하는 고난의 상황에서 성도는 비록 그 이유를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뜻이 이루기까지 묵묵히 기다리는 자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아들을 잡아 죽여 번제로 바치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 그 명령은 아브라함에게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고난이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은 이유를 묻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우리 믿음이 맹목적이어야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 앞에서 성도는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아심을 신뢰하고 잘 참고 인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자세히 살펴 잘 아시는 분입니다. 나의 고난의 이유까지도 하나님이 잘 아십니다. 그런데 그 고난의 이유가 무엇인지 알려달라고 요청해도 알려주시지 않는 것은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고난을 잘 기다려야 합니다. 잠언 십육 장 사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님은 악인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 적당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내 삶에 고통스럽게 하는 악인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악인도 하나님이 아시고 적당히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의 삶과 이 땅의 통치자이시며 모든 것을 가장 적합하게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고난의 이유를 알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잘 인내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고난의 때에도 하나님은 내 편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팔 절에 보시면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하였습니다. 여기서 빚으셨다라는 것은 조각하다라는 의미로 예술가가 심혈을 기울여 수고하는 모습을 말합니다. 욥은 하나님이 자신을 정성스럽게 만드시고 생명을 주신 창조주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정성스럽게 만든 피조물된 자신을 이제 고난을 주셔서 멸하시려 하신다 라고 단식하고 있습니다. 본문 구 절에 보시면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욥은 자신을 지으신 하나님이 토기장이가 흙을 모아 그릇을 만드는 것에 비유하였습니다. 그런데 만들 때는 언제이고 지금에 와선 다시 자신에게 고난을 주셔서 흩으려 하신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에 보시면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몸을 만드실 때에 피부와 살로 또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셨다 했습니다. 그리고 내게 생명과 은혜를 주셔서 보살펴 주셨고 내 영을 지키셨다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욥을 만드실 때 세밀하게 계획하시고 섭리 가운데 만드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만든 후에도 은혜와 사랑으로 보호하시고 지켜주셨다 고백합니다. 그런데 본문 십삼 절 보시면 그러한데라고 하였습니다. 이전까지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시고 은혜로 보호해 주셨는데 그 다음에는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하였습니다. 여기서 이것들이란 욥에게 닥친 재앙과 고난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주권과 은혜와 사랑으로 욥을 창조하시고 은혜를 베푸셨는데 사실은 그 섭리와 계획 안에 이 재앙과 고난까지 다 포함되어 있었다는 말입니다. 욥은 무엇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인도하심 안에 하나님의 고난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욥의 고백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의 성도들을 사랑과 은혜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면서 또한 고난도 계획하시고 허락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잘 생각하셔야 하는 것은 고난을 주셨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이 그의 성도들을 미워하거나 멸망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토록 공들여 만드시고 또 사랑과 은혜로 보호하시는 자에게 하나님은 왜 고난과 고통을 허락하시는 겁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 보시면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님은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채찍질 하신다 했습니다. 그것은 아버지가 아들을 징계하는 것과 같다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성도의 삶에 사랑과 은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징계, 채찍과 고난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난 없이 은혜와 사랑만 약속하는 종교는 우상의 종교입니다. 이는 마치 자녀를 꾸짖지도 않는 친절한 부모와도 같습니다. 그러므로 고난 없고 은혜와 사랑만 있기를 바란다면 그것은 바른 신앙의 모습이 아닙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보시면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아마도 욥기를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욥과 같은 자들에게 고난의 때에 낙심하지 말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성도들을 사랑과 은혜로 보호하시고 세밀히 인도하시면서도 또한 자녀를 징계하는 부모처럼 징계하시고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고난과 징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말고 인내하며 승리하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당하는 고난의 이유를 주님이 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도하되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인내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